이사야 십구 장입니다. 아, 저희가 이제 이사야를 이제 쭉 보는데, 이사야는 굉장히 큰 그림이죠. 어, 이야기로 치자면은, 뭐 소설로 치자면은 장편 소설입니다. 그러니까 소설이 핵심이 있지만 주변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사진도 포커스가 딱 중앙에 있지만, 아, 가, 가도 있으니까, 어, 지금 이제 이런 이야기들은 다 주변 이야기입니다. 이제 핵심 이야기는 아, 메시아가 이제 도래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인데, 아, 오늘, 오늘은 이제 십구 장 이제 애굽 이제 이 이집트에 이제 임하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네.
애굽에 관한 경고라.
음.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자, 여기서도 이제 경고다 했는데, 이제 짐이다, 이제 그렇게 번역, 진짜, 아, 마싸 이래가지고, 그렇게 이제 했어요. 경고 이랬는데, 예, 이제 예언, 뭐, 짐, 이들이 앞으로 가야 될 그런 짐이다. 에, 자기들이 만든 거죠. 이제 죄죠. 네.
그럼 빠른 구름은요?
빠른 구름. 이게 이제 오늘 원어에 보니까 빠른 구름을 이라는 말, 음, 그 번역보다는 여기 이제 내가 순서대로 번역을 해보니까 이게 이제, 어, 뭐냐니까 빠른 게 구름을 타고 빨리 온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의미는 이제 그런, 그런 겁니다.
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구름은 자유롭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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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어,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음, 어. 이게 밖에서 침략을 하면 자기들이 뭉칠 수 있는데, 아, 스스로, <laughs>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멸망할 것이다.
그러니까요.
이제 예수께서 그렇게 <laughs> 말씀했는데, 이 사람이 스스로 분쟁을 하는 이렇게, 이런 이제 때가 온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제대로, 예, 정치를 못한다. 이게 이거겠죠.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어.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우상과 마술사, 신접한 자 각각 다르잖아요.
네.
이제 그러니까 서로 <laughs> 이제 하나가 될 수가 없죠. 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포악한, 이게 포악한 왕을 보내가지고, 어, 그게 다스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예.
아마 이게 아마 포악한 왕이 나타나기 역사적으로 나타나긴 나타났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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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구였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이게 그 이집트가 어저께 우리가 본 그 이디오피아의
음,
예.
예, 그렇죠.
지배하에 좀 있었다 그러잖아요.
음, 음.
구스 왕조가 있었는데 이제 그 왕 구스 왕조를 벗어나려고 독립운동을 많이 했겠죠.
음, 음, 네, 예, 어제 했던 게, 예, 네, 음, 예,
네.
근데 결과적으로 독립운동을 해서 이제 열두 개 정도로 되는 연방군주 국가로 이제 시작을 한 거죠.
어, 음, 음, 음,
근데 이제 연방군주 국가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나라가 나라를 친
음,
음.
거죠.
음,
그렇게 계속 전쟁하다가 또 결과적으로 이제 또 한 사람이 나타나서 통일을 하기는 했는데 강력하게.
음,
음.
근데 그 사람이 워낙 또 포악한 어, 뭐 삼메티쿠스라는 사람이라는데 굉장히 포악하고 뭐 하여튼 자기의 힘을 너무 오버해서 이렇게 문제를 일으킨 거죠.
어, 아, 포악한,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보면 이제 우리는 주로 이제 이집트에 대한 것만 나오는데 이제 한때 구스가 이 이디오피아가 상당히 이제 강했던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오 절요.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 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이 제사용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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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만들겠죠.
이- 이제 그러니까 지금 제대로 이게 어, 그 산, 생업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거죠. 예. 그리고 여기서 세마포는 아마 제사장 제- 제사장들 옷, 옷을 만드는 그런
제사장들 입는 거죠. 예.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베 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음, 음. 자, 이게 아까 이제 뭐 자기들끼리 뭐 이렇게 하니까 뭐가 되겠어요.
예.
네.
소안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자, 소안이 뭐예요? 소안. 음, 음,
소안은 그 북부 삼각주 그 동편에 있는 옛날에 거기가 이제 애굽 애굽 왕궁이 있었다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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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뭐 힉소스 왕조인가요? 그것도 중심지였다 그러는데.
음. 뭐 그, 그런 그런 이제 예, 그런 아마 중요한 도시의 예, 관리들.
음, 예.
예, 예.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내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랴.
음,
너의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곧 내게 말할 것이니라.
음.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노, 또 나오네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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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오네. 그죠?
예.
네.
놉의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이 노, 놉이란 도시도 아마 중요 도시였던 것 같아요.
예.
멤피스.
예.
예, 아, 멤피스. 오케이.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모퉁이돌이거늘 애굽을 그릇가게 하였도다.
음, 음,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 가게 함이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림 같게 하였으니.
음, 음. 자, 이게 지금 뭐예요?
아,
방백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이제 그래서 십오 절에요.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가 아무 할 일이 없었으리라.
자, 이게 머리는 선지자, 꼬리는 음, 거짓 선지자.
네. 그렇지, 선지자.
뭐 종려나무는 뭐 어떻게 됐어요? 예.
상류층이겠죠?
상류청,
상류층
음.
어, 가지와 갈대는 예, 뭐 그렇겠죠.
민초들. 음.
여기서도 이제 머리도 이게 소위 말해서 이스라엘의 예언자가 아니라 자기들의 어떤 주 예언자들겠죠.
예.
예, 여기는 뭐 꼬리는 간신들이겠고, <laughs> 예, 아마 뭐 그렇게 뭐 이게 뭐 그 우리가 그렇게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laughs> 네, 네, 예,
그렇죠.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음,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음. 자기 이제 자기들이 큰 나라지만 자기들이 지금 막 흔들리니까 지금도 그렇잖아요.
음.
러시아가 막 그러니까 이 작은 나라도 두려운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음.
네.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어, 네, 그렇죠.
여기서는 거꾸로죠. 유다가 작지만
음.
그러니까 <laughs> 예,
이제 애굽이 힘든 나라가 돼버렸으니까.
그, 그러면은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그런 쪽인가요?
예, 그러니까 이 그, 이게 그렇죠. 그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애굽에 이제 대한 경고니까요.
음, 음.
네. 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자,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코끼리도 죽고요.
예.
<laughs> 하마도 죽고 호랑이도 죽고 다 죽습니다. 네. 어느 어느 날에는 예.
십팔 절부터 좀 상황이 달라지는 이야기인데요.
예. 예, 예, 그렇죠. 요거는 이제 예.
예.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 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어. 이 여기서 가나안 방언은 이제 어떤 방언을 이야기를 하겠어요?
그거 이스라엘 사람들이 쓰는 그런 말을 말하는 게 아닐까요?
어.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히브리 히브리어를 이야기를 하겠죠. 이제 이게 숨겨놨는데 이게, 이게 아마 이, 이 당시 아, 이제 그 예수님 시대, 신약 시대를 이야기한 게 아닌가라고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멸망의 성읍 이렇게 이게 태양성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태양신 섬기던 어떤 그런 성읍조차 이제 하나님 앞에 돌아올 거다라는 어떤 그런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 음, 음, 음. 이 지금, 지금도 이집트에 이제 콥틱교가 있고요.
네.
예, 믿는 사람이 있죠. 네. 예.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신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이제, 음, 예, 음, 음, 음. 이제 지금 그 신약 시대를 이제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어, 지금도 이제 그 콥틱교의 교회가 한때 상당히 번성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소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음, 음, 음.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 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어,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고, 고치실. 어. 음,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음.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자, 요, 요거는 지금 뭡니까? 아수르가 이제 애굽을, 아, 이제 통치를 하는 그날이 이제, 어, 이제 올 것이다. 이제 우리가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고, 또 신약 시대에 사람들이 이제 왕래했던 어떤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 이후에 에, 그 다들 이제 그 파라오도 없어지고 뭐 그러면서 왕래가 한때 이제 그렇게 됐던 때가 있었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이사야는 앞으로 이런 일이 이제 올 것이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어, 그날이 잠시 왔지만 있었고, 어, 그랬습니다. 자, 남은 두 절 보겠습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니라.
어, 어. 자, 이제 이 복은 이제 뭡니까? 그 선택된 자들의 복이겠죠. 어, 모든 이제 그, 그 복이라기보다는, 자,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 모든 나라들을 이제 다 통치를 하시고 또 결국엔 자기의 백성을 복을 주신다. 이제 이런 이사야의 이야기가 <laughs> 아, 이게 참 이래서 이사야 참 재밌습니다. 금, 금방 이제 저주하고 경고하고 해놓고 또 예, 선택된 자는 복을 준다.
네. 또 축복을 해주시고.
예, 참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다 복을 주고 싶은데 복을 줄 수가 없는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